우크라 소형 드론의 러시아 전략기지 불바다, 1500억 러시아 전투기 박살, 레이더 초토화. 우크라이나군이 러시아가 점령 중인 크림반도에서 약 1,500억 원에 달하는 미그-29 전투기를 장거리 드론 공격으로 파괴하는 데 성공하며 러시아 방공망이 결정타를 날렸습니다. 이는 우크라이나 국방정보국의 자폭 드론을 활용한 체계적인 공습 전략이 러시아군 핵심 전략 자산을 무력화하는 충격적인 성과를 거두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현지 시각 12월 4일 우크라이나 국방정보국은 텔레그램 게시물을 통해 HUR 특수부대 프라이머리 요원들이 크림반도의 러시아군 핵심 목표물을 성공적으로 공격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타격 대상은 세바스토폴 외곽 카차 공군기지에 주둔 중이던 미그-29 전투기와 심페로폴 인근에 위치한 ERTC 레이더 시스템이었습니다. 함께 공개된 영상에는 우크라이나 드론이 목표물을 십자선 안에 정확히 두고 접근하는 모습이 담겨 이번 공격의 정밀성을 입증했습니다. 공격에 사용된 드론 기종은 공개되지 않았으나 HUR은 일시적으로 점령된 크림반도 상공에서 모스크바군의 방공 시스템을 계속해서 체계적으로 약화시키고 있으며 레이더 대공 시스템은 물론 러시아군 전투기까지 파괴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미그-29 전투기는 러시아가 개발한 4세대 전투기로 단거리 및 중거리 공대공 전투에 최적화된 기체로 평가받습니다. 이번 공격으로 파괴된 미그-29의 가격은 기체 상태 및 업그레이드 여부에 따라 약 5천만 달러에서 1억 달러 수준으로 알려져 한화로 환산 시 약 1,500억 원에 달하는 막대한 전력 손실을 러시아군에 입혔습니다. 우크라이나 국방정보국은 이번 전쟁 국면에서 자폭 드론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러시아 점령지의 핵심 목표물을 공격하는 비대칭 전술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술적 성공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국방정보국은 지난 8월 러시아가 스텔스기 요격이 가능하다고 주장하는 고성능 방공 미사일 포대인 S-400의 91N6E 레이더 시스템을 성공적으로 타격한 바 있으며 지난 9월에는 러시아의 대잠 초계 비행용 베리에프-12 두 대를 사상 처음으로 파괴하는 전과를 올리기도 했습니다. 한편 우크라이나군은 이번 공격 외에도 일반 전선에서 러시아군에 대한 압박을 지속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 국방부는 지난 24시간 동안 161회 교전이 발생했으며 러시아군 사상자는 810명, 야포 신문 격파, 차량 47대 격파 등의 전과를 올렸다고 보고했습니다. 특히 도네츠크주의 주요 격전지인 포크롭스크 시내 중심부에서 러시아군을 축출하고 소탕 중이라고 밝혀 동부전선에서도 의미 있는 진전을 이루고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